고기 먹어. 잘 먹겠습니다. 오, 물김치, 물김치 좋아.
아, 그래? 좀 줄까?
아, 존나 맛있네.
그지? 이모가 했는데 이번에 되게 맛있더라.
그래, 이 물김치의 맛. 아니야고, 이 양놈들아.
이게 뭐 컬러 가시 들어가서 이런 색이래.
그걸 너 가.
응. 가시인데 컬러 가시인가 봐. 내 동생이 아, 안 그래도 요새 돈이 너무 없대. 아니, 얼마 받는데? 나보다 당연히 월등히 많이 받지. 지 성에는 안 차더라도 아무튼 많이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지가 뭘 해? 그치, 뭐 출퇴근, 네, 뭐 교통을 타기를 해. 뭐 집세를 내기를 해. 거기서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밥 먹는 데 말고는 돈 쓰는 데가 없는데. 그래서 지도 아, 왜 이렇게 돈이 없나. 왓챠를 끊어야 되나, 뭐 쿠팡을 끊어야 되나, 그거 막 3,000원 이렇게 나가는 거 있잖아. 그러고 자기가 토스를 봤대. 식비가 한 달에 260만 원이 나왔다는 거야.
대단한데?
<laughs> 존나 웃었거든. 미친놈 아니야? 코끼리도 그렇게는 안 먹겠어.
야, 하루에 한 5만 원씩 쓴다는 건데.
진짜 또라이냐고.
다 배달시켜가지고 먹고.
지도 느꼈대. 아, 내 주디가 문제였구나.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미친놈이. 장난쳐? 260.
야, 나도 식비로 260 써보고 싶다.
미친놈 아니냐고.
야, 대단한데?
그냥 고스란히 돈 쓰는 거야. 아니, 그렇다고 뭐 걔가 뭐 존나 막 맛집에 가서 뭐 한우 오마카세를 먹고 이러면 내가 이해라도 해.
아니, 치킨 시켜 먹고. 그래, 교촌 먹고, 다음날에 또 뭐 먹고.
아니잖아. 물어본 그날 점심에 국수 처먹었다면서 무슨 260만 원 어디 썼냐고.
하루에 5끼 먹니?
아, 답답해가지고 진짜.
아니, 뭐 족발 한번 시켜 먹고.
미친놈이냐고. 그런 거지.
다음 날에는 치킨 시켜 먹고.
미친놈이냐고 진짜로.
오늘 교촌 허니콤보 먹었으면 내일은 뭐 또 뭐 뿌링클 한번 먹고.
그러니까 아니 나는 교촌 시키면은 하루 시켜갖고 한 3일 먹거든 그거.
그래, 그러니까.
아,
근데 걔는 한 번에 줄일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딱히 객관적으로 존나 많은 양을 먹는 건 또 아니거든.
그러니까 식비 더 들지.
왜냐면 집에 내려가서 내가 나랑 같이 밥을 먹으면 오히려 내가 더 많이 먹을 때가 있어.
음, 음,
근데 단 한 끼도 집에서 먹지 않고 그러니까 아, 아무리 그래도 260만 원 나오기 힘든데.
음,
미친놈이죠. 이거 새로 샀다. 짠, 귀엽지?
음.
뭐 닦으면 돼, 지랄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소스 진짜 맵다.
그래? 나 소스 원래 안 뜯어.
아, 이거 먹으려면 포크가 있어야 되네.
응, 기다려.
손으로 희비적거리면 안 되잖아.
귀엽다. 두 개 살걸. 한 개밖에 안 샀어.
하나만 있으면 되지 뭐.
뭔가.
그래요.
알잖니.
상추.
아, 배고파. 아, 배고파.
빨리 먹어.
어우씨. 엄청 뜨겁네. 고모가 막 반찬 뭐 해줄까 막 이런 거 물어보는데 같이 밥 먹을 때 내 동생이 아, 안 보내줘도 된다고 이지랄 하는 거야. 근데 진짜 개빡쳤는데 고모 앞이라 참았는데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처먹어.
야, 네가 언젠가는 반찬 보내준 사람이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게 될 거라고 했더니 고모가 그 말에 되게 감명을 받았나 봐.
음.
나도 옛날에 몰랐지.
음.
주면 귀찮고 버리고 어차피 이지랄 했는데 씨발.
그 얼마나 귀중한 식재료인데.
귀중한 줄 모르니까 식비로 260만 원 쓰는 거 아니야.
진짜 멋있다.
죽여야 돼. 에휴.
260만 원을 식비로만 쓰다니. 뭔가 사서 뭔가 내 손에 남는 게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아이패드를 샀어.
제발.
인정. 먹고 똥으로 된 거잖아 지금. 근데 기분 좋으면 됐어. 그런 세월도 한번 있어봐야지. 내가 왕년엔 말이야. 그래서
드십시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벌써 질렸어. 구우면서. 쌈장을 먹어보자.
콜라 하나 더 있어, 작은 거.
음.
깻잎도 사고 싶었는데 깻잎은 되게 많이씩 팔더라고.
맞아.
그래서 살 수가 없었어.
맛있다.
아니 항상 보면 의식 못했었는데 설거지 하려고 보면 네 그릇만 존나 더러운 거야.
그걸 이제 알았어? 난 늘 느끼고 있었는데. 그래서 왜 나만 그렇지?
아 진짜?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희한하네.
이럴 거면 앞접시를 왜 쓰는 거지? 맨날.
앞접시 쓰잖아 나도.
그치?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칠갑을 하고 먹어?
내가 먹고 싶은 게 그건데. <laughs> 내가 먹고 있잖아.
몰라. 앞접시의 역할을 다 <clears throat> 하게 해주는 거라. 왜 그렇게 써? 왜 그렇게 쓰냐고. 역할을 잘 해줘야지. 그걸 이제서야 깨닫다는 게. <laughs> 바보.
아, 아빠 영향일지도? 어릴 때부터 근데 그런 거 있잖아. 흰밥에 김치 같은 거 올려갖고 칠갑해서 먹는 거 극혐인.
내 밥그릇인데요.
그래서 그냥 밥을 먹고 김치를 먹고 이렇게 먹었어.
그럼 밥에 김치찌개를 얹어서 비벼 먹는 건?
그냥 아예 말아 먹는 건 가능하지. 우리 뭔지 알잖아.
응, 뭔지 알아. 그래, 별거
말아 먹는 것과 그것은 다르잖아.
아니, 척 씻어 먹는 거는? 한 숟가락만 넣어서?
그러면 밥을 거기 넣으면 되잖아.
아니, 그렇게 말고 밥그릇에 넣는 거.
아니 그렇게 어차피 금방 먹으니까 그렇게는 가능하지만 뭔지 알잖아.
응, 뭔지 알아요.
으아, 과자 먹어라.
감사합니다. 설마 청양고추장 아니겠지?
그냥 뭐 담아주신 거 아닐까?
아니, 대구고모가 이것도 보내줬었다는 거를 들으셨나 봐?
대박.
그래서 계란말이는 식으면 맛이 없지 않냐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맛있던데요? 이랬더니 보내셨나 봐.
감사합니다. 음,
뭐지? 고기인가? 고기인 것 같다. 우와, 엄청 매워 보이는데?
음.
다음 주에 단백질 반찬 넣어달라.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미?
아직도 안 끝났는데 이전에 진미가.
저희를 날아드세요.
<laughs> 맛있겠다. 고모가 되게 걱정하는 게 대구 고모가 요리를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기보다 잘하니까 자기가 보낸 건 맛이 없지 않을까 이러면서 계속 물어보는 거야.
음,
자격지심인가? 아니 대구 고모는 뭐 그런 뭐지? 뭐 요리 자격증 뭐 이런 것도 있대.
음,
뭐 대구 고모가 더 잘하기는 하는데
<laughs>
근데 왜 또 그래도 지레 고모가 한 게 어떤 거는 더 맛있고 그런 게 있단 말이지.
음.
각자의 그런 것이 있다고.
그치, 특화된 게 있다고.
음. 집에서 밥 먹냐 너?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배급이 나오면.
어. 고기도 좀 가져갈래? 그래라. 그래야겠네. 뭐해?
계란말이 좀 가져갈래? 그래, 그래야겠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이 통을 봐라!
그건 그래.
와, 이거 한 양파 좀 넣어서 다시 볶아야겠다. 너무, 야, 진국이다.
너무다.
거의 그 있잖아. 왜 고기 넣은 고추장 뭔지 알아?
그 수준인데?
그 수준이잖아, 지금. 아, 진짜 매워 보이는데? 아니, 맵다기보다 짜 보여.
약간, 그거. 사실 고백하면 아직도 너가 준
그렇겠지.
멸치 남았어.
근데 멸치는 나도 있어, 아직. 그러니까 왜냐면 멸치가 빨리 안 상하니까 딴 거부터 먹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항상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지 뭐.
맞아요.
주말에 밥 먹어라.
예, 그래야겠네요. 오랜만에 밥솥 가동.